왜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따뜻하게 느껴질까요? 우리는 첫 만남에서 불과 몇 초 만에 상대방의 인상과 분위기를 포착합니다. 누군가는 차갑고 낯설게 다가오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말 한마디, 미소 하나만으로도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인상이 단순히 외모나 말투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사람마다 어떤 요소를 중요하게 보느냐가 다르기 때문이죠. 특히 아이에스에프피는 첫인상에서 무엇보다 자연스러운 따뜻함과 진정성을 찾아냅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화려한 자기 표현이나 압도적인 카리스마가 아닙니다. 오히려 작은 친절, 꾸밈없는 태도, 그리고 미소 속에 담긴 인간적인 결이 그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아이에스에프피가 첫 만남에서 주목하는 요소를 살펴본다는 것은 단순히 그들의 성격을 이해하는 차원을 넘어 우리가 왜 어떤 사람에게는 곧바로 편안함과 신뢰를 느끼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과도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아이에스에프피가 중요하게 여기는 첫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이에스에프피의 첫인상 해석 구조. 아이에스에프피는 겉으로는 조용하고 온화해 보이지만 첫 만남의 순간 안에서 상대방을 매우 섬세하게 관찰합니다. 그들의 시선은 화려한 외형이나 과시적인 말보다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분위기와 배려의 기운을 감지하는 데 집중되어 있습니다. 마치 작은 물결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잔잔한 호수처럼 상대의 눈빛, 말투, 미소 그리고 태도 속에 담긴 진심을 곧바로 받아들입니다. 이러한 경향은 아이에스에프피의 인지 기능 구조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주기능인 내향적 감정 파이은 상대가 얼마나 솔직하고 따뜻한 사람인지 감각적으로 포착하고 보조 기능인 외향적 감각는 순간순간 드러나는 작은 제스처와 표정의 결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첫인상이란 단순한 외형적 평가가 아니라 이 사람이 내 마음을 안전하게 해줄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대한 직관적 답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 파이, 진심과 따뜻함의 감지. 아이에스에프피의 주기능은 내향적 감정입니다. 이 기능은 다른 사람의 내면적 진정성을 민감하게 포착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에프피는 첫 만남에서 상대가 보여주는 태도와 말 속에 얼마나 진심이 담겨 있는지를 가장 먼저 살핍니다. 겉으로 화려한 말솜씨나 자신감을 강조하는 모습보다 다소 서툴더라도 솔직한 표현을 더 신뢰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첫인사에서 오늘 사실 많이 떨려서 말이 잘 안 나와요 라고 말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그저 어색한 농담으로 넘길 수 있지만 아이에스에프피는 그 속에서 진솔한 마음을 읽어냅니다. 그 순간 상대가 자신을 꾸미지 않고 있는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이 큰 호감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또한 파이는 가치관과 감정의 일관성에도 주목합니다.
첫 만남에서 따뜻한 말을 하더라도 그 말이 억지스럽거나 과장되었다고 느껴지면 금세 거리를 둡니다. 반대로 작은 말 한마디라도 진심이 담겨 있다고 느낀다면 아이에스에프피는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안전하고 편안하겠다라는 확신을 얻습니다. 따라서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첫인상이란 단순히 눈앞에 보이는 외형이 아니라 말과 태도 속에 숨어있는 진심의 결을 읽어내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 세이, 간의 분위기와 디테일. 아이에스에프피의 보조 기능은 외향적 감각입니다. 이 기능은 현재의 감각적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상대방이 풍기는 분위기와 디테일을 섬세하게 포착하는 능력과 연결됩니다. 아이에스에프피는 첫 만남에서 상대방의 눈빛, 표정, 목소리 톤, 말의 속도와 리듬 같은 작은 요소들을 놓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차갑고 날카로운 시선보다는 부드럽게 마주쳐오는 눈빛에서 안정감을 느끼며 딱딱한 말투보다는 온화한 톤에서 호감을 가집니다. 또한 세이는 시각적, 외적 요소에도 주목합니다. 다만 아이에스에프피가 보는 것은 과시적인 스타일이 아니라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감각입니다. 지나치게 화려하거나 주목을 끌기 위한 복장은 오히려 거리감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차분하면서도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차림, 과하지 않은 액세서리, 편안한 색감에서 안정과 따뜻함을 느낍니다. 이처럼 아이에스에프피는 순간의 공기와 감각적 디테일을 통해 첫인상을 형성합니다. 상대의 말이 무엇이었는지보다 말할 때의 표정과 목소리, 그리고 그 분위기에서 풍기는 감정이 더 크게 다가오는 것이죠. 결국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첫 만남의 호감은 거창한 연출이 아니라 작은 디테일 속에 담긴 자연스러운 조화에서 시작됩니다. 셋. 니, 깊이와 가능성의 직감. 아이에스에프피의 세 번째 기능은 내향적 직관입니다. 이 기능은 강하게 전면에 드러나지는 않지만 첫인상을 해석하는 과정에서 관계의 가능성을 직감적으로 읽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아이에스에프피는 첫 만남에서 눈앞에 보이는 디테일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디테일을 통해 앞으로 이 사람과 어떤 관계를 맺을 수 있을지를 감각적으로 예측합니다. 누군가의 눈빛이나 말투 속에서 이 사람은 나를 존중해 줄 것 같다, 혹은 이 사람은 장기적으로 나를 힘들게 할 수도 있겠다와 같은 가능성을 직관적으로 떠올립니다. 이 니의 작용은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지기에 아이에스에프피 본인조차 왜 그런 느낌을 받았는지 설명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직감이 상당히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니는 첫인상에서 받은 감각적 인상을 단순한 순간의 느낌으로 끝내지 않고 미래적 맥락 속에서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처음 만났을 때는 그저 친절한 사람처럼 보였더라도 아이에스에프피는 말과 행동 사이에 약간의 불일치를 감지하면 마음속에서 조금 더 지켜봐야겠다라는 직관적 신호를 받습니다. 반대로 작은 행동 속에서 일관된 따뜻함을 읽어낸다면 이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질 수 있겠다라는 확신을 갖기도 합니다. 따라서 아이에스에프피에게 니는 첫인상을 단순한 현재의 순간에 머물게 하지 않고 앞으로 이어질 관계의 깊이와 가능성을 미리 엿보게 하는 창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넷, T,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진정성. 아이에스에프피의 열등 기능은 외향적 사고입니다. 이 기능은 주도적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첫인상을 마무리하고 점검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이에스에프피는 본능적으로 상대의 진심을 파이와 세이, 니를 통해 받아들인 뒤 마지막 순간에 T를 작동시켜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가, 신뢰할 만한가를 확인합니다. 처음에는 따뜻하고 부드럽게 느껴진 사람이라 해도 시간이 조금 더 흐르면 아이에스에프피는 작은 행동을 통해 그 인상이 진짜인지 살펴봅니다. 예를 들어 저는 약속을 소중히 여겨요라고 말했던 사람이 정작 약속 시간에 늦거나 가볍게 행동한다면 아이에스에프피의 마음속에서는 첫인상이 금세 흔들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크지 않은 약속이라도 꾸준히 지키는 모습을 본다면 처음 받은 따뜻한 인상이 더욱 공고히 자리 잡습니다. 아이에스에프피에게 T는 단순히 합리성을 따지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첫인상의 진정성을 검증하는 마지막 관문과도 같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다정해 보이는 사람이라 해도 그 따뜻함이 행동 속에서 일관되게 이어지지 않는다면 아이에스에프피는 마음의 문을 쉽게 닫아버립니다. 하지만 작은 부분까지 일관성을 보여주는 사람이라면 그들에게는 깊은 신뢰와 존중을 보냅니다. 결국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첫인상이 완성되는 순간은 상대의 진심, 어린 태도가 시간 속에서도 변하지 않고 이어질 때입니다. 따뜻함은 시작을 열지만 신뢰는 그것을 지켜내는 힘이라는 사실을 아이에스에프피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아이에스에프피의 끌림 포인트. 무엇이 마음을 열까? 아이에스에프피는 첫 만남에서 거창한 언변이나 눈에 띄는 퍼포먼스보다 소박하지만 진심 어린 따뜻함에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들의 감정은 미묘하고 섬세하기에 작은 행동 하나에도 크게 반응합니다. 그렇다면 아이에스에프피의 마음을 여는 핵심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하나. 자연스러움 꾸밈 없이 드러나는 진심. 아이에스에프피가 첫인상에서 가장 크게 마음을 여는 순간은 상대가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때입니다.
겉으로 화려하게 치장하거나 억지로 자신감을 과시하는 모습은 오히려 경계심을 불러일으키지만 조금 서툴더라도 꾸밈없는 태도 속에서는 오히려 깊은 안도감을 느낍니다. 이는 아이에스에프피의 주기능인 내향적 감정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파이는 겉으로 드러나는 이미지보다 내면의 진정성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모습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신뢰의 신호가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첫 만남에서 사실 이런 자리가 조금 어색해요 라고 솔직하게 말한다면 많은 사람에게는 단순한 농담처럼 들릴 수 있지만 아이에스에프피는 그 순간 상대의 진심을 읽어내고 오히려 편안함을 느낍니다. 또한 아이에스에프피는 자연스러움 속에서 상대가 나를 억누르지 않을 사람이라는 확신을 얻습니다. 억지로 분위기를 주도하려 하거나 과도하게 상대를 평가하는 태도보다는 함께 있는 공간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솔직한 모습에서 안정과 친밀감을 경험합니다. 결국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자연스러움이란 단순한 성격적 선호가 아니라 이 관계가 안전하고 지속 가능할 것이라는 무언의 신호입니다. 억지로 꾸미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드러날 때 그들은 상대를 진정한 의미에서 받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둘. 따뜻한 미소와 부드러운 말투, 마음의 문을 여는 첫 신호. 아이에스에프피는 첫 만남에서 표정과 말투가 전달하는 정서를 매우 민감하게 포착합니다. 그들에게 따뜻한 미소와 부드러운 말투는 단순한 외적 매너가 아니라 상대가 지닌 내면의 진심을 드러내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날카로운 시선, 딱딱한 말투 혹은 차갑게 끊어지는 언어는 순간적으로 방어심을 일으킵니다. 반대로 온화한 눈빛과 미소 그리고 상대를 존중하는 어조는 이 사람은 안전하다, 내 마음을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확신을 줍니다. 이는 아이에스에프피의 보조 기능인 외향적 감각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세이는 지금 이 순간의 감각적 자극을 생생하게 받아들이는 기능이기에 첫인상에서 상대의 표정과 목소리 톤을 강렬하게 각인합니다. 즉, 차분하고 따뜻한 말투는 단순히 귀로 듣는 소리를 넘어 마음을 안정시키는 경험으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첫 만남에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라는 형식적 인사를 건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말이라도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한다면 아이에스에프피는 그 안에서 진심 어린 환영을 느낍니다. 그 작은 차이가 관계의 시작을 완전히 달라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결국 아이에스에프피에게 따뜻한 미소와 부드러운 말투는 관계의 문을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그 순간 그들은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편안하다라는 감정을 느끼며 더 깊은 신뢰로 나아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 셋. 작은 배려의 제스처. 사소하지만 오래 남는 울림. 아이에스에프피는 첫 만남에서 눈에 띄는 큰 행동보다 사소한 배려 속에 담긴 진심을 가장 깊이 기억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한 친절보다는 의도치 않게 흘러나온 따뜻한 손길이나 섬세한 말 한마디가 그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회의 자리에서 누군가 의자를 가볍게 당겨주거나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라고 작은 배려를 건네는 순간 아이에스에프피는 그 행동 속에서 이 사람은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진 사람이라는 확신을 느낍니다. 단순히 매너로 보일 수 있는 행동조차도 그 안에 깃든 정성이 있는지를 곧바로 감지하는 것이죠. 이러한 특성은 아이에스에프피의 주기능인 내향적 감정과 맞닿아 있습니다. 파이는 관계의 깊이를 겉으로 보이는 크기가 아니라 진심이 담긴 정도로 평가합니다. 따라서 아이에스에프피는 작지만 꾸준한 친절을 통해 상대가 얼마나 진정성 있는 사람인지 가늠합니다. 더 나아가 아이에스에프피는 이런 작은 제스처 속에서 안전감과 신뢰를 느낍니다. 이 사람은 나를 억누르지 않고 내가 있는 그대로 있을 수 있도록 배려해줄 사람이라는 확신이 드는 순간 마음의 문이 서서히 열리게 됩니다. 결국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있어 작은 배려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상대의 인격을 보여주는 창이자 첫인상이 신뢰로 발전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조건입니다. 넷. 조화로운 감각. 자연스러움 속에서 드러나는 안정. 아이에스에프피는 첫인상에서 상대방의 외적인 부분도 주의 깊게 살핍니다. 하지만 그들이 보는 것은 단순한 멋짐이나 화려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나친 과시와 과도한 꾸밈은 불편함을 주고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감각에서 진정한 매력을 발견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는 브랜드 로고가 크게 박힌 옷이나 과한 장신구로 눈길을 끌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에스에프피는 그러한 과시적 스타일보다는 자신의 분위기와 어울리는 편안하고 균형 잡힌 스타일을 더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옷의 가격이나 유행 여부보다 그 사람이 가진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는지가 중요하죠. 이러한 성향은 보조 기능인 외향적 감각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세인은 순간의 감각적 자극을 세밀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복장의 색감, 소재, 디테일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풍기는 전체적인 분위기의 일관성까지 감지합니다. 즉, 단순히 잘 차려입었다는 인상보다 자연스럽게 자기 자신과 어울리는 모습이 더 큰 호감을 불러일으키는 것입니다.
또한 아이에스에프피는 이런 조화를 통해 관계의 안정감을 직관적으로 느낍니다. 누군가가 자신과 환경을 무리 없이 조화시킨다는 것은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억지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다는 신호처럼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있어 조화로운 감각은 단순한 미적 취향이 아니라 이 사람과 함께하면 편안하다라는 확신을 주는 심리적 기반입니다. 외적인 화려함이 아닌 내면과 외면이 어우러진 자연스러움이야말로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한 미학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섯. 일관성 따뜻함을 지켜내는 신뢰의 조건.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첫인상에서 따뜻함은 관계의 시작을 열어주는 열쇠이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가 처음 보여준 진심이 실제 행동에서도 유지되는가를 면밀히 지켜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일관성이 호감의 지속 여부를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첫 만남에서 친절하고 배려심 있게 행동했던 사람이 이후에는 약속을 가볍게 어기거나 말과 행동이 다르게 나타난다면 아이에스에프피는 실망을 크게 느끼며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반대로 작은 약속이라도 성실히 지키고 말과 태도가 변함없이 이어지는 사람이라면 처음 느낀 호감은 점차 신뢰와 존중으로 깊어집니다. 이는 아이에스에프피의 열등 기능인 외향적 사고와 연결됩니다. 평소에는 강하게 드러나지 않지만 T는 상대방이 합리적으로 책임을 지는 사람인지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사람인지를 점검하는 도구로 작동합니다. 즉, 첫인상에서 받은 따뜻함을 검증하고 그것이 꾸준히 유지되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일관성은 단순히 믿을 만하다는 차원을 넘어 이 사람은 내 마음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다라는 확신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진심은 순간의 따뜻함으로 시작되지만 그 따뜻함을 지켜내는 힘은 일관성에서 비롯됩니다. 관계 발전 팁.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좋은 첫인상 남기기. 아이에스에프피는 따뜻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따라서 그들에게 좋은 첫인상을 남기려면 겉으로 꾸며내는 화려함보다 자연스럽고 솔직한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음의 팁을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하나. 꾸밈 없는 자연스러움을 보여주세요. 아이에스에프피는 첫 만남에서 상대가 자신을 어떻게 포장하는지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더 중요하게 봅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고 세련된 태도가 인상적일 수 있지만 아이에스에프피에게는 오히려 자연스러움 속의 솔직함이 더 큰 울림을 줍니다. 이 성향은 아이에스에프피의 주기능인 내향적 감정과 깊게 연결됩니다.
파이는 거칠거나 과장된 이미지보다 내면의 진정성을 빠르게 포착하기 때문에 억지로 자신을 돋보이게 하려는 태도는 금세 어색하게 느껴집니다. 반면 조금 서툴더라도 진심이 묻어나는 태도는 오히려 신뢰와 호감을 끌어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첫 만남에서 제가 이런 자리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조금 긴장되네요 라고 솔직하게 말한다면 다른 사람들에게는 단순한 멘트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에스에프피는 그 말 속에서 가식 없는 인간적인 모습을 읽어내며 오히려 편안함을 느낍니다. 또한 꾸밈없는 자연스러움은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이 사람은 나를 억누르지 않을 것이다라는 확신을 줍니다. 그들은 자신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지는 관계를 선호하기 때문에 상대가 솔직한 모습을 보여줄 때 나 역시 진짜 나를 드러내도 괜찮다라는 안정감을 느낍니다. 결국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자연스러움은 단순한 매력이 아니라 관계를 깊게 만들 수 있는 전제 조건입니다. 과시적이지 않고 진정성 있게 다가올 때 그들의 마음의 문은 조용히 열리기 시작합니다. 둘. 부드럽고 따뜻한 언어를 사용하세요. 아이에스에프피는 상대방의 말에서 단어의 선택과 어조의 분위기를 매우 민감하게 느낍니다. 날카롭고 직설적인 표현은 그들의 마음을 닫게 만들지만 부드럽고 따뜻한 언어는 곧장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그들에게는 무엇을 말했는가 보다도 어떻게 말했는가가 훨씬 더 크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 성향은 아이에스에프피의 보조 기능인 외향적 감각과 주기능 내향적 감정의 조합에서 비롯됩니다. 세이는 현재 순간의 소리와 분위기를 생생하게 포착하고 파이는 그 안에서 진심을 읽어냅니다. 따라서 똑같은 반갑습니다 라는 인사라도 딱딱하게 건네는 말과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전해지는 말은 전혀 다르게 받아들여집니다. 후자의 경우 아이에스에프피는 곧바로 이 사람은 나를 따뜻하게 환영하고 있다는 안도감을 느낍니다. 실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첫 만남에서 상대가 와, 드디어 만나 뵙네요. 정말 반갑습니다 라고 말하며 가볍게 웃어주면 아이에스에프피는 그 순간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정중한 표현을 사용하더라도 무심한 말투와 무표정 속에서 전해진다면 마음의 벽은 쉽게 허물어지지 않습니다. 아이에스에프피에게 부드럽고 따뜻한 언어란 단순한 예의 차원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을 존중합니다. 당신과 함께 있는 시간이 소중합니다 라는 무언의 메시지이자 관계를 이어갈 수 있는 정서적 기반입니다. 결국 말의 온도가 곧 마음의 온도로 연결되는 것이죠. 셋. 작은 배려를 행동으로 옮기세요. 아이에스에프피는 말보다 행동에서 진심을 더 선명하게 읽어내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화려한 선언이나 거창한 약속보다 사소하지만 구체적인 배려의 행동 속에서 신뢰와 따뜻함을 발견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이 많은 자리에서 의자를 살짝 당겨주거나 대화 중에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라고 조심스럽게 배려하는 말 한마디는 그들의 마음에 강하게 각인됩니다. 이런 작은 행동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단순한 매너로 보일 수 있지만 아이에스에프피에게는 이 사람은 나를 존중하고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확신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성향은 아이에스에프피의 내향적 감정과 외향적 감각의 결합과 관련이 있습니다. 파이는 상대의 진심과 따뜻함을 중요하게 여기고 세이는 지금 이 순간의 작은 제스처를 즉각적으로 포착합니다. 따라서 말로만 친절을 표현하는 사람과 실제 행동으로 배려를 보여주는 사람을 아이에스에프피는 금세 구분해냅니다. 실제 사례로 한 아이에스에프피는 첫 직장에서 새로운 동료가 회의 중 물을 따라주며 혹시 필요하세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본 순간 그 사람을 오래도록 신뢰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단순한 행동이었지만 그 안에서 자신을 존중하고 있다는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작은 배려란 단순히 사소한 친절이 아니라 상대의 인격과 진심을 확인할 수 있는 거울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늘 질문합니다. 이 사람은 말뿐이 아니라 작은 행동에서도 나를 존중하는가? 그 대답이 예일 때 아이에스에프피는 비로소 마음의 문을 열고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갑니다. 넷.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스타일을 선택하세요. 아이에스에프피는 첫 만남에서 상대의 외적 모습도 세심하게 관찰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유행을 앞세운 화려함이나 과도한 치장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스타일 속에서 가장 큰 안정감과 호감을 느낍니다. 이는 아이에스에프피의 보조 기능인 외향적 감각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세이는 현재의 감각적 자극을 생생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옷차림의 색감, 소재, 균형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풍기는 전체적인 분위기의 조화까지 직관적으로 감지합니다. 그래서 비싼 브랜드를 착용했는가 보다 그 사람이 가진 기운과 어울리는가가 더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는 강렬한 패턴과 화려한 액세서리로 시선을 끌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에스에프피는 그런 과시적 스타일보다 편안하면서도 그 사람만의 매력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복장을 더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단정하지만 억지스럽지 않은 옷차림, 부드러운 색감, 과하지 않은 장식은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안정적이고 편안하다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또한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스타일은 아이에스에프피에게 관계의 태도와도 연결됩니다. 자기 자신과 환경을 무리 없이 조화시키는 사람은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억지로 끌고 가지 않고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이라는 신호처럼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있어 스타일은 단순히 미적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내면과 외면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자연스러운 조화를 유지하는 모습은 나는 꾸밈 없이 나 자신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 순간 아이에스에프피는 상대에게 더 큰 신뢰와 호감을 갖게 됩니다. 다섯. 일관성을 지켜주세요. 아이에스에프피는 첫인상에서 느낀 따뜻함을 소중히 간직하지만 그 감정이 오래 지속되려면 일관성이 반드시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말과 행동이 다르게 나타나거나 처음의 호의가 시간이 지나며 흐려진다면 그들은 금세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반대로 작은 부분에서라도 변함없는 태도를 유지한다면 처음의 호감은 점차 깊은 신뢰로 발전합니다. 이 성향은 아이에스에프피의 열등 기능인 외향적 사고와 연결됩니다. 평소에는 강하게 드러나지 않지만 T는 상대의 신뢰도를 평가하는 최종 관문처럼 작동합니다. 아이에스에프피는 이 사람이 말한 대로 행동하는가? 처음 보여준 따뜻함이 일회성이 아니라 습관처럼 이어지는가? 를 본능적으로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다정하게 대해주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무심해지는 사람에게 아이에스에프피는 큰 실망을 느낍니다. 그러나 약속을 성실히 지키고 작은 친절조차 꾸준히 보여주는 사람이라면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 사람은 진짜 믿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자리 잡습니다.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일관성이란 단순히 성실함을 넘어 진심의 지속성을 증명하는 증거입니다. 한 번의 친절로 마음을 열 수는 있어도 그것을 지켜내는 힘은 결국 일관성에서 비롯됩니다. 결국 아이에스에프피가 진정으로 끌리는 사람은 따뜻함을 보여줄 뿐 아니라 그 따뜻함을 꾸준히 실천으로 이어가는 사람입니다. 일관성 있는 태도는 당신은 안전하다, 믿을 수 있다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하며 그 순간 아이에스에프피는 깊고 안정된 관계를 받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아이에스에프피를 위한 관계 점검. 아이에스에프피는 진심과 따뜻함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자신이 상대방에게 어떤 첫인상을 주고 있는지 돌아보는 과정도 필요합니다. 다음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며 나의 첫인상과 관계 형성 방식을 점검해 보시길 권합니다.
나는 첫 만남에서 내 모습을 꾸밈없이 자연스럽게 드러내고 있는가? 내 언어와 말투는 상대에게 따뜻함과 편안함을 전달하고 있는가? 작은 배려를 행동으로 옮겨 상대에게 존중받고 있다는 감각을 주고 있는가? 나의 스타일과 태도는 과시가 아닌 나답고 조화로운 인상을 남기고 있는가? 첫인상에서 보여준 진심과 친절이 시간이 지나도 일관되게 유지되고 있는가? 이 질문들은 단순히 자기 점검 차원을 넘어 내가 원하는 관계의 모습과 실제 내가 보여주는 모습이 일치하는가를 확인하는 기회가 됩니다. 그 과정을 통해 아이에스에프피는 더욱 따뜻하고 신뢰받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당신과 함께라면 편안해요라는 메시지. 아이에스에프피에게 첫인상은 겉모습의 화려함이 아니라 따뜻함과 진정성에서 시작됩니다. 그들은 자연스러운 태도, 부드러운 미소와 언어, 사소하지만 진심 어린 배려, 조화로운 감각, 그리고 말과 행동의 일관성을 통해 이 사람과 함께라면 내가 안전하다라는 확신을 얻습니다. 따라서 아이에스에프피에게 끌림의 본질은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편안함과 신뢰감입니다. 그 순간 그들은 상대에게 마음의 문을 열고 관계를 더 깊고 의미 있게 이어갈 준비를 합니다. 결국 아이에스에프피가 첫인상에서 찾는 메시지는 단 한 가지입니다. 당신과 함께라면 편안해요. 이 단순하지만 강력한 감각이 자리 잡는 순간 관계는 더 이상 낯선 시작이 아니라 따뜻한 여정의 출발이 됩니다.